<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진도에 사는 어부각시입니다. 지금 라이브로 어부각시가 농사지은 조롱박을 한번 구경시키려고 합니다. 자, 이쪽에서부터 하나하나 구경시켜 드릴게요. 요것이 제일 처음으로 달린 1번 조롱박. 1번 조롱박이 이렇게 팔복 모양으로 이렇게 달렸습니다. 요것이 한 25cm에서 한 30cm 정도 될 거예요. 요것이 1번 조롱박. 그리고 한참 후에 요것이 또 달렸는데, 요거는 약간 색깔이 녹색이죠. 요거는 더 한참 후에 달린 거고, 이제 영양이 부족해가 이렇게 작게 달렸습니다. 요거는 익으려면 아직 멀었고, 요거는 1번이어서 색깔이 벌써 이렇게 하얗게 됐죠. 이거는 이제 수확을 해도 괜찮을 겁니다. 그래도 조금 더 있어야 좋으니까 이런 데가 아직 녹색이 많이 띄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려야 되고, 이쪽에는 요런 거 완전히 팔자 모양, 위에 밑에 다 동글동글한 게 똑같아요. 너무 이쁘죠? 요렇게 요거는 요렇게 요쪽으로 이렇게 한 무더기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많이 이쪽에도 있고 한 무더기가 나왔습니다. 요거는 약간 기형으로 자랐습니다. 위에가 조금 크고 밑에가 조금 작아요. 거꾸로 자란 겁니다. 이런 거는. 요거는 예쁘긴 한데 벌레가 너무 많이 갉아먹어 가지고, 와, 요것도 괜찮네. 자, 이쪽에도 있구나. 작은 팔복. 이것 보고 작은 팔복이라고 이름을 지어줄까 합니다. 팔복은 팔복인데 작아요. 안녕하세요. 진도의 어부각시입니다. 지금 제가 농사지은 조롱박을 이렇게 자랑하고 있어요. 한번 구경해 보세요.
어서오세요. 조롱박 너무 이쁘죠? 요런 거는 그 국자 같은 거 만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요런 거가 엄청 많이 달렸습니다. 요거 보세요. 요것도 국자 모양. 요런 거가 국자 모양이고, 아주 저쪽에 큰 거 있는데 일단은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꽤나 크죠. 요것도 한 70cm, 60cm가 그렇게 큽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긴 조롱박이 있습니다. 여기서 제일 긴 거가 요건데, 요것이 어제 그 재보니까 1m 25cm입니다. 엄청 크고 이쁘죠. 이 조롱박의 특징은 위에 요거가 이렇게 가늘고 쭉 내려오다 보면 여기가 이렇게 커요. 그리고 또 특징이 밑에가 약간 하트 모양 보이시나요? 밑에가 약간 하트 모양입니다. 그리고 또 긴자루, 이거는 그냥 긴자루인데 이것도 이렇게 가늘게 내려와서 요거는 그냥 이렇게 동그래요. 요것도 긴자루. 자, 이렇게 구경 한번 시키고, 제가 9월 중순부터 이 조롱박을 이제 수확을 해가지고 껍질을 벗기고 건조하고 그런 것을 라이브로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실험 삼아 이렇게 조롱박을 구경시키면서 한번 라이브를 켜봤습니다. 잠깐 켜고 금방 이제 끊을 거예요. 일단은 한번 구경해 보세요. 그리고 어부각시네 텃밭에 세상에서 제일 매운 고추 이름이 뭔지 아세요? 혹시 아시는 분 댓글창에 지금 빨리 한번 달아보세요. 댓글창에 1번으로 세상에서 제일 매운 고추 23년도 세계 기네스에 올라간 세상에서 제일 매운 고추 이름을 다신 분한테는 제가 그 고추 씨앗 세 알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댓글창에 1번으로 그 이름을 적어주시는 분, 지금 그 고추가 여기 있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매운 고추, 23년도 세계 기네스북에 오른 세계에서 제일 매운 고추, 그 고추가 이건데 혹시 그 이름을 아실까요? 아시는 분 1번으로 이름을 제대로 글자 하나 안 틀리고 잘 다신 분한테는 요 고추 씨앗 3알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바로 요겁니다. 보이시나요? 기회는 딱 한 번뿐이에요. 요거가 지금 아직 덜 여물었을 때는 요런 녹색이고, 밑에 요렇게 익은 거는 빨간색. 아이고, 화면이 돌려졌다. 아니네. 자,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댓글창에 지금 이거 댓글이 제가 안 보이는데, 댓글창에 세계에서 제일 매운 고추 23년도 세계에서 제일 매운 고추 이름 제대로 글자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잘 쓴 분한테 그 고추 씨앗 세 알을 서비스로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또 다른 것도 있어요. 자, 여기에는 이렇게 노란 거 너무 이쁘죠. 그리고 여기에는 또 요런 거. 자, 그리고 여기에 또 요 고추는 지금 아직 잘 모르겠는데 고추가 요렇게 작아요. 작은데 요거는 지금 꽃이고 고추는 아직 잘 안 달리네요. 이게 언제 달릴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요 고추가 딱 한 개 달려 있는데 폈습니다. 요것도 아주 신기한 고추예요. 어부각시의 조롱박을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조롱박 구경시키는 날입니다. 자, 요것도 긴자루. 긴자루 요런 거는 한 80cm? 요거 제일 긴 거가 1m 한 10cm 정도? 70cm, 80cm, 1m 이런 식으로 이런 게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거, 이야, 요거는 진짜 너무 예쁘게 잘 컸죠? 팔보. 요거는 잘 해가지고 여기다 그림 그려가지고 장식품으로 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이쁘죠? 이 줄기가 말라 죽었습니다. 저쪽에 보세요. 말라 죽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거를 빨리 따가지고, 이게 벌써 안에가 가벼워졌어요.
껍질을 벗기가 잘 건조를 시켜야 됩니다. 핸드폰 지금 발열이 너무 심해 가지고 오늘은 잠깐 더 하고 끊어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구경을 해 보세요. 여기에 이렇게 녹색으로 된 것도 있어요. 이렇게 껍질이 아예 녹색입니다. 요거는 너무 이쁘죠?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 요건 조금 크네요. 껍질이 이렇게 녹색. 보통은 요런 색깔인데 요거는 녹색입니다. 자, 오늘은 처음으로 라이브를 테스트 하면서 어부각시가 농사지은 조롱박을 이렇게 구경시켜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방금 제가 선물 준다는 거 댓글에다가 그 세상에서 제일 매운 고추, 그 23년도 세계 기네스북에 올라 있는 세상에서 제일 매운 고추 이름 댓글창에다가 첫 번째로 적어주시는 분한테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잘 찾아가지고 적어주신 분한테 그 고추 씨앗 세 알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하하. 여기에 댓글 한 분이 달아주셨는데 이름이 여기 글자가 잘 안 보이네. 루어러브? 그냥 내 고추 써놨네요. <laughs> 고추 <clears throat> 가지고 싶으시면 빨리 검색을 하셔도 되잖아요. 23년도 세계 기네스북에서 제일 매운 세상에서 제일 매운 고추라고 되어 있습니다. 찾아봐도 나올 거예요. 그 고추니까 그 고추 이름을 빨리 찾아서 1번으로 적어주세요. 그러면 그 고추 씨앗 3알 3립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한 번 더 그 고추를 한 번 더 보여주고 라이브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매운 고추. 요게 지금 요렇게 네 포기가 있는데 녹색일 때의 모습. 자, 요거 녹색일 때의 모습. 그리고 익었을 때. 자, 익었을 때의 모습. 요거 보이시나? 우와, 잘 안 보이고 여기 보세요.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우와, 요 위에도 많다. 보이시나요? 이게 지금 여러 개 있는데, 여기, 여기가 정말 이쁘게 잘 나왔죠. 이 고추입니다. 세계상에서 제일 매운 고추. 아야, 요것도 엄청 이쁘게 나왔네. 자, 이 고추 이름 댓글창에 제대로 달면 이 고추 씨앗 4알 선물로 드립니다. 자, 오늘은 첫 테스트로 라이브를 14분 했네요. 15분 되는 대로 이제 라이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테스트고 이제 9월 중순부터 이 조롱박을 하나하나 이제 껍질 벗기는 거를 라이브를 하려고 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라이브를 끄도록 하겠습니다. 응? 어디로 끄지? <clears throat>